이제 적어왔습니다. 저는 올해 1월 제2기 혁신위원으로 참여하여 다음 세대를 향한 책임을 주제로 새롭게 정비된 보수가 추구해야 하는 가치를 고민해 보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청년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였습니다. 역대 최악의 청년 실업률과 일자리를 찾지 못해 꿈과 희망을 잃어간 청년들에게 한시적 형태의 복지보다 자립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공정하면서 치열하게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치권이 어렵지만 더 근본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우리 보수는 청년들에게 그런 과정이 어려운 것을 솔직하게 말하고 함께 극복해 나갔을 때 우리가 꿈꾸는 미래의 희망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거시적인 시스템에서 몇몇 분들이 외치는 구호가 아닌 우리 동네 지역에서 이웃과 뜻을 같이 하는 일꾼들이 지속적으로 설명하고 설득해 나가야만 비로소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한 장이 이번 6.13 지방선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청년들의 삶을 개선시키기 위해 보수가 먼저 다가가서 쓴소리도 듣고 급작스러운 변화보다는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충분히 검토하여 근본적인 것을 변화시키는 모습으로 보수가 청년들에게 응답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현재 일자리가 없어 그 꿈을 펼칠 자리를 찾지 못하는 청년들의 재능을 발현시킬 수 있는 시장을 확대시키고 공정한 기회를 주어 경쟁하면서 그 청년들의 꿈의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약속해야 됩니다. 저도 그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